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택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12도선이 우리나라에 지나면서 우리나라는 당분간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아침에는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이 낮고 낮에는 일사에 의해 기온이 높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기가 안정된 가운데 밤사이에 기온이 내려가면서 내일 아침에는 내륙 지방과 강원도 산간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남해 동부 전해상, 제주도 서부 앞바다를 제외한 제주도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